존경하는 구십칠만 화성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성시의회 임채덕 의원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전쟁 이후 폐허가 된 나라에서 짧은 기간 동안 고도의 성장을 이뤄냈습니다. 세계 무역 순위 팔 위, 바로 한강의 기적입니다. 우리 화성시도 이천일 년 화성시로 승격한 이후 강산이 두 번 바뀌는 동안 이십만의 인구에서 백만 대도시로 급성장하였습니다. 이런 놀라운 성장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정부 주도하에 개발 영향도 있었지만 그동안 묵묵히 화성을 지키며 화성의 발전을 위해 몸바쳐 희생하신 우리 시민분들의 피와 땀, 눈물이 있었기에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 화성이 앞으로 백만 대도시를 넘어 더 가치 있는 성장을 할 수 있을까요? 화성의 미래가 항상 환한 핑크빛 희망만 있지는 않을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미래에 대한 그 해답을 찾을 수가 있을까요? 저는 타임머신을 타고 이십 년 전 화성으로 돌아갈 수 있다면 쉽게 그 해답을 찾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모두들 아시겠지만 화성시는 화성군에서 화성시로 승격하던 이천일 년 동탄 신도시 개발이 확정되었고 삼성전자가 화성의 반도체 공장을 짓기 시작하면서 백만 대도시의 기틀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삼성전자 또한 이 시기에 화성을 기반으로 세계적인 반도체 회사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듯 화성시와 삼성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전략적 동반 성장 관계로 함께 해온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반도체 산업은 사 차 산업에서 가장 중요한 분야이며 미국과 중국을 중심으로 한 세계 반도체 패권 전쟁에서 살아남기 위해 소리 없는 전쟁을 진행하고 있는 명운이 걸려있는 미래 산업이기도 합니다. 이런 미래 산업의 성공을 위해 정부에서는 지난해 팔월 국가첨단전략산업법을 시행하게 되었고 반도체 특화단지를 포함한 국가첨단전략산업 특화단지 지구지정을 이십삼 년 올 상반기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대구, 경북, 광주, 전남, 강원, 대전, 충북, 경기도 등 전국의 모든 광역지자체가 미래성장 동력, 미래성장 동력 확보를 위해 지자체 간 유치 경쟁에 뛰어든 상태입니다. 특히 수도권에서는 용인, 평택, 이천, 안성, 고양, 남양주 등이 유치 경쟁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찌된 일인지 우리 화성은 삼성 반도체 사업장이 위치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유치 경쟁에 소극적으로 임하고 있어 많은 아쉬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특히 인구 백십만이 넘는 용인시를 보십시오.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사업을 성공시키기 위해 용산 대통령실과 국토부에 문턱이 닳도록 찾아가 발바닥에 땀이 나도록 뛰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그동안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삼성 반도체의 우월적 지위도 평택 고덕에 고스란히 빼앗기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러한 상황이라면 머지않아 우리가 일으켰던 도시 경쟁력 일 위는 사막의 신기루처럼 사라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민선 팔 기의 성공과 백만 대도시 우리 화성시의 미래를 위해 정병근 시장님과 화성시민 여러분께 제안합니다. 전투기 소음과 우량 농지 소멸로 인하여 지구 지정이 보류된 삼 기 신도시인 진안 신도시를 반도체 특구인 국가첨단 전략산업 특화단지로 유치해 주십시오. 진안 신도시 백삼십칠만 평이 반도체 특구가 된다면 이십 년 전 동탄 신도시와 삼성이 그랬듯이 화성의 미래는 백만 대도시를 넘어 이백만 메가시티로 가는 초석이 될 것입니다. 내 삶을 바꾸는 희망, 화성의 미래를 진안, 진안 신도시 반도체 특구에서 만들어가 주시길 강력히 요청드리는 바입니다. 이것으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